와인을 즐기며 난 잠시 영화속에서 살다가 나온다. 단지 즐거움을 위한 독서는 잡초를 키우는 것과 같다. 잡초는 싸게 영양분을 빼앗아간다. 그러므로 나쁜 책은 독자의 돈과 시간, 주의력까지 가로챈다. 문해력, 즉 언어 능력이 뛰어난 사람에게는 세상에 사소한 것이 존재하지 않는다. 참고로 나는 커피나 와인, 물 한 잔에도 섬세하게 반응하며 온갖 다채로운 감정을 느낀다. 그 향기와 미세한 감각이 나를 어딘가로 데려가서 짐작할 수도 없었던 특별한 것을 경험하게 해주는 것이다. 그렇게 나만 아는 그 근사한 여행에서 돌아온 이후 나는 내가 느낀 모든 것을 일상이라는 원고지에 기록한다. 내면에 적는 것이다. 나는 드라마나 영화를 거의 안 본다. 매일 내 삶에서 더 근사한 장면이 태어나고 있으니까. 나만 그런 게 아니다. 실제로 문해력이 뛰어난 영화감독이나 드라마 작가 역시 마찬가지다. 반복해서 강조하지만 그들은 좋은 영화를 만들거나 드라마의 대본을 쓰기 위해서 다른 작품을 감상하거나 분석하는 대신 일상에 무섭게 집중한다. 삶의 모든 힌트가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어서다. 언어의 힘이란 이런 것이다. 나는 늘 떠날 준비를 마친 상태이며 세상은 늘 나를 떠나게 한다. 그러나 이걸 모르는 사람들은 영원히 이 세상을 알 수 없다. 이 세상은 각자의 언어로 나뉜 수많은 층으로 구성되어 있다. 다른 층은 전혀 다른 세상이다. 우리는 자신의 층에서만 무언가 볼 수 있으며 그건 세상이 준 자연이라는 선물을 1000분의 1도 활용하지 못한다는 안타까운 사실을 의미한다. 이 이야기를 들려주니 한 독자가 정말 궁금한 표정으로 이렇게 물었다. 그런 삶을 살려면 어떤 철학책을 읽어야 할까요? 내 마음을 잘 모르는 사람에게 거만하게 들릴 수도 있지만 나는 정말 진지하게 이렇게 답했다. 제가 쓴 책을 읽으면 됩니다. 총 30권으로 구성할 김종원의 세계 철학 전집은 생각의 독립운동을 하는 마음으로 사명감을 갖고 쓴 책이다. 이 책을 읽고 필사하면 삶의 모든 일이 좋은 방향으로 달라진다고 믿는다. 진도가 잘 나가지 않아도 걱정 마라. 나가지 않는 것도 읽는 것이다. 필사의 문장. 눈은 그 자리에 머물러 있어도 내면은 언제나 미세하게 성장한다. 하루 5분 텍스트를 믿고 필사하라. 자신과 텍스트를 믿고 시작한 자는 곧 그 가치를 눈과 마음으로 깨닫게 된다.